안 넘어가네. 영상 찍어?
응.
어때?
음, 인스타에 나올 것 같아.
찍혔지? 그치? 나 약간 알았어. 인스타, <laughs> 인스타용 사진. 아, 이거 안 돼, 안 돼. 치워야 해.
영상을 찍는 주은이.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완전 어이가 없네.
주은이가 열심히 조사줬습니다. 이제 형태를 알아볼 수가 없어요. 되게 하찮다.
야, 열심히 뿌리고 있는데 하찮다니. 땡, 튀지 마. 얘, 너 먹어, 이거? 됐어. 먹어볼까?
우리. 오! 잘렸어, 잘렸어. 연어도 조사지고 있어.
음.
음. 정준아?
아, 귀여워. 일단 드세요. 혹시 모르니까 유산균도 드지?
귀엽다.
그럼 나도 먹어야겠다. 내가 챙겨다니면서 먹거든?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우와, 벌써 저 설레요.
저도요. 저도 설레요.
음.
어머.
청소년이래. 청소. 오랜만에 보는 글씨네요.
아니, 사실 이렇게 하니까 여기 큐알코드 나와. <laughs>
우와, 이런 것도 있어. 우와, 안녕하세요.
아, 진짜 찍힌 거 아니지?
찍혔어. 우리가 가려는 카페가 싫어요.
삭제해주세요. 나이키.
나이키가 뭐야?
그 약간 그 브랜드 말하면 못 나가잖아.
감성 좀 해.
어.
계속 카메라로 찍고 다니기 힘들다.
그래서 약간 찍는 건 놀러 가는 게 아니야.
불편하다.
찍으러 가는 거야, 진짜로.
진짜.
예뻐요.
진짜 이쁘다.
어, 명함 지갑이래. 어, 이거 그거다. 진짜 태극기 같다. 뭔지 알지? 그 약간 그, 그 수제로 만드는.
응, 응. 아, 어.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 독립운동가분들 쓰셨을 것 같아. 어, 뭔가 빛이 안에 있을 것 같은데.
거울이네. 아니네. 짜잔.
짜잔. 아하.
이게, 이거 예쁘다.
응. 얘도 예쁜데?
이거 예쁘다.
주은이 픽.
이거 예쁘다. 뭐가 예쁘다고?
이거.
어, 예쁘다, 이거. 어, 알겠어요. <laughs>
우와.
명함, 명함함, 명함함, 명함함.
영함. 영함. 음, 걔는 뭐래?
펜 접시? 아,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이해했지? <laughs> 그럼 단어가 기억이 안 난다니까. 이거 뭐지? 붓.
서예?
어, 그래, 서예. 나 지금 이래. 정신이 하나도 없어. 야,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찐으로 갖고 싶어. 지금 나 본 것 중에 제일. 너무 신기하다.
응.
쓸 데가 없네. 얼마야?
너 이거, 쓰- 이런 거 써?
천 원? 글쎄. <laughs> 쓸까 내가 이걸? 천 원이네. 살만하다. 쓸까 내가 이걸? 멋을 이거 사세요. 돈 없이.
의미는 좋네요. 어, 귀엽다, 이거.
일단 이걸 사보면 헉, 예쁘다.
So cute.
Cute.
So cute. 응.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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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대기. 내 취향이야.
우와.
좀 이따 고, 에, 집 가기 전까지 고민해봐.
어, 어, 저는, 어, 나도.
이거 갖고 싶어.
이거, 이거 예쁜데?
진짜 예쁜데?
너무 예쁜데요, 이거?
얼마야? 만 원. 살만해, 살만해.
어, 어, 예- 예쁜데요, 이건?
칠천 원. 조그만 거 칠천 원. 칠, 야, 조그만 거 안 파는데? 다 팔렸나 봐. 근데 세 개 중에 뭐가 제일 예뻐?
그쵸.
네 개네.
음, 네, 그지? 어, 저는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이거나 이거.
어. 신사임당. 아, 똑같은 건가? 아닌데? 하나 남았다.
얘도 이쁘다. 귀엽네요. 여기 위에.
어? 이거 상이다. 상.
진짜 귀엽다.
얘도 귀엽다. 이건 진짜 예쁘다. 이건 진짜 예쁜데? 아, 들어줬는데. <laughs>
주은이가 들어줬어요.
우와. 만지지 말래.
얘도
진짜 귀엽다. 차걸음망이야. 야, 위에 막걸리 있다. 보다.
음.
결국. 네, 구매하게 됐습니다.
사식이요?
네. 근데 이게 예쁘다.
근데 이거 뭐지? 해외 사람들이 그 뭐지?
응.
내가 만약 해외 친구가 있으면 이거 사줄 것 같긴 하다.
응. 샤프. 이거? 샤프? 볼펜 세트.
어, 이, 이 볼펜 세트나.
이게 샤프인가? 아무튼 해외 친구 있으면?
응. 응.
그
좋아할 것 같아.
이런 거 진짜 사줄만 하지 않나?
응.
너무 예쁜데.
얘도 공책이야?
야, 너무 커. 달 떠오른대.
응, 응.
이건 네가 사야 돼. 너 맨날 차 마시잖아, 집에서.
맞아. 어머.
야, 예쁘다, 이거 진짜 달빛 게임.
예쁜데.
야, 달빛 게임 그거네, 우리.
맞아, 신청한 거, 신청 못하는 거.
신청하고 완전 딸, 깔, 바로 깔려, 까였던 그거 아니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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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가고 싶다고요.
<laughs> 바로 까였던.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게 간지난다. 이런 것도 없네. 뭐지? 음, 이런 거구나. 근데
아니야. 포카리가 최고야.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치?
응. 다른 거 봐. 아니면 이런 거 먹어봐.
아, 그럴까?
국화, 아, 어, 어서, 어서 먹어봐, 이런 걸.
여기 왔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laughs> 미안. 경성. 말한 그거다. 반죽. 반죽 맛 먹어볼래?
어, 진짜? 연못 앞에서 차 마시기.
뭐?
예쁘게 나오는데요?
식혜.
저는 귤피차.
큐티. 덕수궁. 독립신문.
설사. <laughs>
아씨. 야, 이거 무조건 넣어라. <laughs> 방금 거 무조건 넣으세요. 이거 뭐냐, 이거. 율, <laughs>
우와.
율무 귤피차. 귤피차?
음, 진짜 율무랑 귤피차 냄새.
<laughs> 라면 스프 냄새 나는데? <laughs> 아니, 조금은, 조금은, 아, 조금 피칸이구나. 나,
너무 예쁘다. 단, 저 단, 단청.
근데 재밌었어.
재밌었어?
응. 단청이야, 저게?
응. 색깔이 너무 예쁘다.
고마워.
넌 원래 예뻐. 뭐지?
그니까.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말해주세요. 네, 네 번.
몇 시야, 지금?
일곱 번. 일곱 시인가? 여덟 시, 팔, 구, 십일, 십이, 공포영화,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어, 진짜 무섭다.
이거 그, 거기까지.
움직여?
응.
어디?
정상.
우리는 친한 친구!
아이, best friend, 주은.
<laughs>
Best friend.
헤드 후렌드.
Friend. 아, 그거 못 찍었다, 인생 네컷. 들어오세요. <laughs>
병원이요?
정관한 씨, 어디 가셨어요? 아, 이 환자분 또 없어지셨네. 약간 이런 느낌?
여기, 여기 기억나? 우리 재작년에 왔었는데. 너가 여기서 내 인생샷 찍어줬어.
어, 기억나, 기억나.
마스크 있었을 때 기억나?
어, 어. 어, 기억나.
어, 사람들, 동네 사람들 정준이 기억했어요.
근데 사람 개 많았던 것 같은데, 그때.
어. 뭔가?
응.
그때 되게 진짜 가을이었는데, 그땐.
여기 사람이 많았어. 맞아, 아직 여름이야. 이건 늦여름이야. 초가을도 아니야. 그냥 늦여름이야. 더워요. 더워요. 덥다고요.
I could speak tongues of both angels and men, prophesy mysteries time and again. But if love is absent, then I am nothing. If I should boast in the trouble I face, pray and the
진짜 무서워. 영상으로 봐도 무서워.
근데 여기 학교 같아.
mountains be moved from their place. If love is absent, then it's all a waste. Teach me to love like you do, faithful and always true. Prophecies fade and all tongues they will cease. Knowledge like mountains cast into the sea. But love stretches far as the eye can see. Oh, love never fails, keeps no record of wrongs. Love is enduring and love suffers long. It's never.
너무 우리 여기 있다고 <laughs> 광고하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 풀 밟고 있어요.
불밭, 불밭. 머리 조심해. 어.
뭐야? 나 동상이야?
어. 한국이 마, 마, 맞을까요?
층이래 쌀해봐.
한국이 아니.
Chinese.
와, 이 손잡이 마저도 옛날 식이에요.
몇 층인가요 지금? 우와!
아, 신기하다.
안에 뭐라 써있어? 가보고 싶다. 한국 사람이 올까?
안 오지 않을까, 그치?
아무래도? 건강했는데. 아, 감사합니다. 건강 상태.
빨리 먹고 싶어. 저희 귀엽죠? 알아요?
어머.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와.
모르겠어. 아, 예쁘다.
그, 그래서 우리 저번에 이거 먹고 편의점 갔어.
응. 못 눌러서? <laughs> 기억 안 나.
맛있겠, 어, 뜨끈뜨끈해요. 많이 먹겠습니다. 아, 냠냠냠.
맛있겠다.
네가 사준 커피.
Reusable 컵이랍니다. 에코 매장이랑 일회용 컵이 없대요. 그래서 아, 이거 환급 받으면 천 원 가능.
아, 와, 공짜로 커피 마실게요. 잘 먹겠습니다.
원 플러스 원. 아.
원 플러스.
Hear me, O Lord, when I cry aloud. Be gracious and answer. You have said, seek my face, and my heart responds. Your face I will.